이거는 젓가락을 빼고 좀 야채를 적당하게 넣으셔 드셔야 이제 이게 식감도 좋고 영양도 덜 파괴됩니다. 근데 이제 샤브는 거의 잘 드시는데 그래도 저희 집만의 맛있게 드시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. 부추 이런 건 남성분들 좋은 거 잘 아시죠? 이 황금팽이는 여성분들한테 좋습니다. 조금씩 넣으셔가지고 이제 싸서 드실 건데 어떻게 드시는 게 맛있냐? 이게 울릉도 명이나물입니다. 명이나물이 약간 간간합니다. 간간한 명이나물 하나 까시고 포인트는 이겁니다. 깻잎을 하나 살짝 데치시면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식감도 좋고 향도 좋습니다. 두 개가 어울려져서 고기가 훨씬 더 맛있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금방 익습니다. 생선이기 때문에 와사비 찍으셔가지고 나중에 야채랑 싸서 드실 겁니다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드신 분들마다 오 맛있어 이 소리가 절로 나오시더라고요. 어, 보면 색깔이 다르죠? 와사비 찍으셔가지고 좋아하는 야채랑 이렇게 돌돌돌 말아 드실 겁니다. 모양이 좀 안 예쁘네. <laughs> 근데 맛있기는 참 맛있습니다.
예, 튀김 나왔습니다.
뜨겁습니다. 드십시오. 더 갖다 드립니다. 예, 맛있게 드세요. 코로나 시대이다 보니까 집게는 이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예, 맛있게 드세요.